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코인 참견 시점의 구참씨입니다. 자, 금번 시간을 통해서 800원 선 전후 구간 속에서 다소 좀 3거래일 만에 탄력이 둔화되어 있는 카르다노 에이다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방향성 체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는 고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에이다 카르다노가 중동발 이슈로 인해서 한 단계 6월달에 강력하게 레벨 다운을 만들어주면서 여러분들 힘들게 좀 만들어 주었던 그런 모습이지만 최근 저점에서 바닥이 좀 잡혀가면서 트럼프발 관세 이슈에 따라서 급등락을 좀 보여주면서 바닥을 다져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최근 3거래일 연속해서 좀 오름폭을 이어갈 것을 좀 기대했던 그런 모습인데, 다만 트럼프의 관세 협상이 베트남과의 극적 협의에 따라서 성공하면서 주요국들이 관세 인하의 기대감이 커졌지만 이 또한 역시 다음 주 상호 관세 유예 기간의 종료를 앞두고 미국 베센트 재무장관이 유예 기간 종료 이후에도 현재 10% 정도는 상호 관세를 먼저 부과하고 난 다음에 적극적으로 또 선의적으로 관세 협상에 나서지 않을 경우에 기존의 4월 달에 실시했던 국가별로 상호 관세율을 부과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엄포를 놓다 보니까 코인 시장 자체가 다소 좀 경계 심리가 작용이 되어지면서 탄력이 좀 떨어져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카르다노 에이다가 이틀 연속 바닥권 인식하에서 반등을 주고 난 다음에 이와 같은 이슈로 인해서 다음 주는 이제 중요한 상호관세 유예 기간이 과연 연장이 될지 아니면 10% 관세 부과 이후에 트럼프 행정부의 추후 시그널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연속적인 부분 자체는 우리가 부담이긴 하지만 단기적인 가격 조정 자체가 이제 제한적인 구간 속에서 템포 조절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이니까 과도하게 빠졌던 만큼, 즉 낙폭이 심화되어졌던 만큼 호재도 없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조정 구간을 활용한 저가의 분할 매수의 진입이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에이다 카르다노에 대해서 손실을 보신 분들은 오히려 지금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손이 잘 나가지 않는다면 기본적으로 800원 정도 초반 정도 구간이니까 정확하게 한 820원 정도 구간이죠. 이 구간 정도가 좀 돌파가 되어져서 안착 시도와 함께 거래량이 볼륨이 좀 더 확대가 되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진입을 해보셔도 늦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와 같은 코인 시장 자체가 다소 경계 심리로 인해서 좀 약화되어져 있는 구간 속에서 우리가 선별적인 재료와 또 이슈를 보유해서 변동성을 확대해 가고 있는 그런 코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보시는 문자의 내역처럼 아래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3번 이렇게 주시는 분들이 한해서 고참씨가 여러분들이 먼저 선행적으로 알아두셔야 될 부분 자체는 단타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좀 스윙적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되고, 또 트레이딩 관점에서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보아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트레이딩 관점 위주로 매수에 가담하면 되니까 계속 여러분들이 아주 급락장이거나 엄청난 강세장이거나 이런 부분을 좀 제외했을 때 여러분들이 좀 선별적으로 시장에서 시장 수익률 이상의 수익을 보아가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부분에 대해서 문자를 받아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보시면 되니까 아래 번호 여러분들이 문자로 3번 이렇게 주신 분들은 제가 확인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진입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전달해드리니까 활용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이다에 대한 주봉 차트 상을 봤을 때 이제 하단 부분에 120주 이평선의 지지력 자체가 한 730원에 조금 이탈되어 있는 720원 후반대고요. 월봉상 놓고 봤을 때 노란색 부분이 바로 이제 30개월 선인데 이거 한 706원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빠진다 하더라도 이달에 해외발 어떤 외생적인 이슈로 인해서 각종 경제 지표에 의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악재성 이슈가 반영이 되어지면서 에이다가 좀 출렁거린다 하더라도 700원 이하로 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은 이제 희박해 보인다라는 부분이니까 오히려 요 구간에서 저가에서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바닥을 다지고 난 다음에 조금씩 매물을 소화해가면서 900원 정도의 가격대만 회복이 좀 되어지게 되면 탄력적인 상승 자체도 다시 한번 1000원 선까지 앞자리를 바꿔가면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 최근 에이다에 대해서 단기적 또는 이제 장기적인 보유자들에서 저점 매수 기조가 좀 이어지면서 하반기 6월 달이죠. 6월 달에 좀 큰 폭의 조정 자체를 하반기에는 좀 충분히 회복해 주면서 만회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저변에 좀 깔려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가상자산 시장에 대한 물론 이제 규제 완화와 하반기 현물 ETF의 승인 가능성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멀리 내다봤을 때는 분명히 호재성 재료가 되어지는 그런 모습인데 최근 코인 시장 전체적으로 3억 5천만 달러니까 우리나라 원화로 한 4,900억 원 정도 수준이 되거든요. 이와 같은 공매도의 청산 물량 자체가 이제 출회가 되어지면서 숏 포지션이 청산이 이끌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숏 포지션의 어떤 물량이 청산이 되어지게 되면 결국은 저가 매수의 수급에 긍정적인 효과 자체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제 곧 변화의 시작이 이끌어질 것이다. 그래서 다음 주 상호화세 유예 기간의 종료를 전환 구간 속에서 시장은 다시 한번 민감한 이슈와 긍정적인 모멘텀에 따라서 저점 매수가 좀 더 획기적으로 수급이 유입되면서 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 자체가 있다고 보여지니까 지금 현재 시점이 바로 여러분들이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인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문자 내용을 하나 더 보시게 되면 여러분에게 매수와 관련된 이제 코인에 대해서 전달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홀로 매도하라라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좀 매도의 타이밍까지 잡아서 여러분들이 문자로 확인해서 좀 손쉽게 매매에 임할 수 있도록 또 문자의 피드백을 추가로 좀 드리고 있다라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 자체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시면 제가 전달해드리고 있는 그 코인에 대한 종목에 대해서 매수에 진입하신 분들은 매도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사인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좀 더 과도한 욕심을 내다 보면은 오히려 고점권에서 손실 부분까지는 가지 않겠지만 좀 이익률이 좀 더 줄어들면서 매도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또 여러분들이 아무 코인, 잡코인 같은 경우에 매수에 가담해서 오히려 리스크를 커져가는 그런 어떤 투자 자체는 좀 지양을 해 주셔야 된다는 부분이니까 고참씨가 좀 선별적으로 우리 채널의 성장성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와 관련된 코인에 대해서 전달해드리고 또 추가적인 매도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전달해드리면 여러분들이 이에 따라서 최대 보시는 문자의 내역처럼 2차적인 매도가까지 깨어졌을 때는 전량 매도를 꼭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이 꾸준하게 나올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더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힘든 그런 가상자산 시장 자체가 상반기 대비해도 하반기의 시장 자체는 좀 더 비트코인도 직전 고점을 돌파하시는 가능성이 훨씬 더 커 보이는 그런 모습이고, 알트코인에 대한 전반적인 수급도 최근 들어서 개선이 되어질 수 있는 이슈들도 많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에이다, 카르다노 같은 경우에도 가격적인 부분에서 이제 진입의 매력도가 상당히 커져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인식하시고 조금은 힘들려 가면서 대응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고요. 또 선별적인 제가 전해드리는 종목들에 대해서도 병행해서 매매해 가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끝까지 영상 청취해 주신 분들에 대해서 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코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